네, 오늘 9월 10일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군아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사기 16장 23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삼손 이야기 마지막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약속을 받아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러면 아무런 능력을 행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삼손의 인생을 생각해 보십시오. 삼손은 하나님으로부터 큰 약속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죠? 수태고지라 그러죠. 태어날 것을 미리 말씀하시는 것. 이것은 예수님 그리고 침례 요한, 그게 답니다. 근데 삼손이 거기에 들어갑니다. 그의 어머니에게 찾아와서 앞으로 블레셋에서 나라를 구할 자다. 그는 날 때부터 나실인이 될 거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어마어마한 약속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약속을 받은 삼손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나실인의 언약을 깨버립니다. 그리고 끝에 가서는 머리까지 깎아버리죠. 그래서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고 불행한 죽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이야기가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에게 큰 약속들을 해주셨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약속을 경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살아가면 아무런 일도 벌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일도 벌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좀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오늘 23절에 보시면 23절, 24절까지 말씀 보시면 블레셋의 사람들이 방백들도 그렇고 일반 백성도 그렇고요. 이 사람들이 막 기뻐합니다. 기뻐하면서 자기의 신을 찬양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을 괴롭히고 자기 땅을 황폐하게 했던 이 블레셋을 자기의 이 삼손을 자기의 신이 잡아서 자기들에게 보내줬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신 앞에서 뛰어놀며 다곤 신상 앞에서 막 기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막 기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보시면서 무슨 생각이 드세요? 하나님께서 삼손을 처음 보내셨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어떤 사람도 받지 못하던 그 큰 은혜와 힘과 능력을 삼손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지금 눈이 빠져서 힘이 다 빠져서 머리 빡빡 깎여가지고 여기 찾아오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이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들의 신인 다곤 신상에게다 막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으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세상의 신들이, 우상들이 영광을 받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삼손이 비웃음거리가 됩니다. 25절에 보시면 그들이 마음이 막 즐거워서요. 신을 섬기고 술을 먹고 막 잔치를 하다가 마음이 즐거워서 삼손을 불러내어서 재주를 부리게 했습니다. 자, 이런 모욕을 당하니까 오늘 본문에 보시면 삼손이 처음으로 정신을 차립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삼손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삼손은 한 번도 하나님께 기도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이 삼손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무슨 기도를 드립니까? 이 기도도 정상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회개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을 하냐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한 겁니다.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해주셔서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 기도를 하기는 하는데 회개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큰 능력을 주셨는데 내가 범죄하고 죄를 지어서 이런 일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 삼손의 마음의 분노는 뭐냐면 자기의 두 눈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두 눈을 뺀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내가 마지막으로 한번 복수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께 이 기도 드리는 겁니다. 삼손다운 기도죠. 이렇게 기도하고 그가 힘을 써서 천장에 내려앉고 해서 3,000명 가량이 죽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그가 그렇게 죽을 때, 그가 자기도 죽고 하면서 죽을 때 죽인 그 숫자가 자기가 살아있을 때 죽인 숫자보다 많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합쳐봤자 6,000명이에요. 6,000명. 6,000명 죽었다고 나라가 망하겠습니까? 블레셋이 망합니까? 기드온을 생각해 보십시오. 수십만 명 죽이지 않았습니까? 입다도 수십만 명 전쟁에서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사람이 일평생 20년, 오늘 보면 20년 동안 이 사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한 일이라고는 6,000명 그게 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죽었고 마지막 31절에 보시면 그의 아버지의 무덤에 그가 들어갔다. 그렇게 기록. 20년 동안 그가 한 일, 20년 동안 한 일이라고는 다른 거 아니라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정욕대로 살아가고 힘자랑하고 그러다가 인생이 끝나버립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아무리 큰 약속을 받는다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의 능력은 쓸모없는 게 되는 겁니다. 아무리 큰 은혜를 내가 받았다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그 약속들을 지켜나가지 않으면 그 은혜는 별것 아닌 걸로 끝나버린다. 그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입니다. 삼손이 얼마나 비참한 인생을 사는지 모릅니다. 사사 중에 이런 사람이 없어요. 얼마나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아무리 큰 은혜와 아무리 큰 약속이 주어졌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의 인생이 정말 비참하게 끝나는 것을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약속을 해주시죠. 여러분, 그 많은 약속이 왜 내게 되지 못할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 삼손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 안중에 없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만 믿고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이렇게 비참한 인생으로 끝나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이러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힘과 능력과 천부적인 재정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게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삼손이 하나님의 약속을 어겨버리고 자기의 천부적인 힘만 믿고 살아갈 때 얼마나 불행한 결말이 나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게 하시고 우리에게 재능과 힘과 능력을 주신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주의 백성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